추석 보내러 가기 전에 데이트나 할까?
신용산역에서 만나서 일 분 거리에 점심 먹으러 가자. 텐동 맛집으로 유명한 곳인데 사케동도 맛있더라고. 이제 지하길 통해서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 가자. 브래드포드 개인전을 하고 있는데 사회적 메시지를 시각화하는 대형 추상 회화 작품 위주고 현대사회에 대한 메시지가 있더라고. 작품 사십여 점 감상해준 다음에 이제 기차 두 시간 남았으니까 용산역의 아이파크몰로 가서 부모님 추석 선물 사러 가자. 일단 우리가 가는 길에 먹을 것도 일곱 개 골라주고 부모님 선물 세트도 하나씩 사자. 아이유랑 유재석 선물템으로도 유명하더라고. 약과 아이스크림도 하나 사들고 후식 겸 먹으면서 아이파크몰 돌아다니자. 이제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도파민 스테이션으로 들어가. 구경거리도 엄청 많고 닌텐도 같은 게임도 할 수 있어서 시간 보내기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어린 조카들 선물도 사러 수제 관절인형 팝업에서 귀여운 곰인형도 하나 구매해주고 이제 기차 기다리면서 아까 산 골든피스 복주머니에 부모님 편지까지 쓰고 고향 내려가자.